훌륭하다, 내 아들. 더 좋지. 돼지 같은 놈들도 현실 세계에서는 그들의 힘을 발휘하지 못하잖아. 내 새로운 슈퍼파워가 그 바보 녀석들을 파멸의 쓰레기통으로 쳐넣을 거다. 으아, 으아. 네가 우리를 따라오지 않는다면 다시는 네 형제를 보지 못할걸. 으아, 으아, 으아. 으아, 이제 슈퍼쿠파의 엄청난 능력을 보게 될 거다. 에, 에, 내가? 난 유머 감각이라고는 없어. 네 형제에게 이걸 봤다고 얘기나 전해. 야, 정말 되는데 내게 슈퍼 너구리 쿠파를 소개해 주겠다. 미안하다 마리오. 하지만 난 너무 재밌다. 개구리도 사랑하게 될걸. 개굴, 개굴. 너희 바보 녀석들이 내 발을 다치게 했지. 너희들은 대가를 치르게 될 것이다. 좋다 얘들아, 파리는 내 것이다. 공주는 붙잡아서 에펠탑에 가두고 마리오 형제는 바스티유 감옥에 집어넣겠다. 너희가 유럽을 보고 싶어했던 바로 지금이 그 시간이다. 문화, 역사.